보기만 해도 따뜻한 스토리가 느껴지는 동화 같은 감성의 쓰리디 캐릭터 제작 스킬 하나하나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리디 디자이너 빛나입니다. 저는 진로, 다이노탱, NCT 등과 협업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독창적인 쓰리디 artwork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캐릭터의 성격과 화면의 풍부함을 만드는 스토리 설계부터 모델링, 텍스처링, 리깅, 모션, 후보정에 이르는 쓰리디 캐릭터 제작 스킬의 모든 것을 한 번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사실감과 몰입감을 부여하는 실사 기반 텍스처링 스킬과 라이팅, 후보정 스킬까지 동화 같은 따뜻함과 독보적인 밀도를 만들어내는 디테일한 씬 연출법을 자세하게 배워보세요. 스토리텔링과 감성이 살아있는 독보적인 쓰리디 캐릭터 제작 스킬을 기반으로 대중과 클라이언트를 사로잡는 개인 에스엔에스 포트폴리오 제작 노하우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저는 쓰리디 디자이너 빛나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